바르게살기운동 달서구협의회는 7월 1일 본리 네거리에서 거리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바르게살기운동 달서구협의회 각 동별 회원 100여 명이 참여해 생활안전과 거리질서, 가족사랑운동 캠페인 등 현수막과 피켓을 들고 거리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또한 윤권근 시의원을 비롯하여 금번 당선된 구의원도 현장을 찾아 회원들을 격려하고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예, 저희 바르게살기운동 달서구협의회 우리 회원들께서 오늘 아침 일찍 7시 20분 정도에 나오셔가지고 우리 본리 네거리에서 거리 질서에 임하고 있습니다. 저희 바르게살기운동 회원들께서 앞장을 서서 모범을 보이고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모든 분께서 나의 질서가 우리 도시의 행복과 안전을 갖다가 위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모든 분들께서 거리 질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바르게살기운동 달서구협의회는 달서구 23개 동에 분포되어 있으며 회원 약 2천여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리 질서와 노인급식 봉사, 바다 청결 운동 등 대구 시민들의 질서의식과 시민들의 의식 계몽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지역의 대표 단체입니다.